여러분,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을 들으며 우리 마음 깊은 곳이 흔들리지 않나요? 창세기 십오 장은 단순한 이야기 그 이상이에요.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두려워하지 말라. 나는 네 방패요, 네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한 말씀입니다. 하나님이 직접 우리 삶의 방패가 되어주시겠다는 것, 그분 자신이 우리의 상급이 되시겠다는 이 약속이 얼마나 위대한지요. 아브라함은 모든 약속을 받았지만 현실은 아직도 자식 하나 없는 늙은 사람이었어요. 그러니 이렇게 말하죠. 주여, 당신이 약속하신 건 좋은데 도대체 자손이 어디 있습니까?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질문을 나무라지 않으셨어요. 오히려 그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서 하늘의 별을 보여주셨어요. 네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. 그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은 믿었고 하나님은 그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어요. 믿음은 단지 말로 하는 고백이 아니에요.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설명이 없더라도 상황이 반대되더라도 예, 주님하고 순종하는 그 마음, 그 자세가 바로 믿음이에요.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언약을 세우셨어요. 짐승을 반으로 가르고 그 사이를 하나님의 불과 연기가 지나가셨습니다. 이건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생명을 건 연합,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결혼과 같은 언약이었어요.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완전한 헌신이 필요한 자리였어요. 사랑하는 여러분, 지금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이 이런 언약의 자리를 마련하고 계시지 않나요? 대답은 말이 아니라 순종입니다. 때로는 그 순종이 두렵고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히 그분께 드려지기를 원하세요. 여러분의 질문에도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여러분의 순종을 통해 영원한 상급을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. 두려워하지 말라. 나는 네 방패요, 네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. 이 말씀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. 우리의 상황이 어떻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아요. 믿음으로 반응하세요. 그리고 그분의 언약 안에 깊이 들어가세요. 그 안에서 진짜 생명이 시작됩니다. 아멘.